십이 편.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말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십이 편은 세상에 판을 치는 거짓과 위선에 대한 깊은 탄식과 그 탄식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소망을 보여주는 시입니다. 진실이 사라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을 진리로 삼아야 하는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사라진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절과 삼 절에 묘사된 세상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고 두 마음으로 말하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기도 하죠. 거짓도 능력처럼 여겨지고 진실을 말하면 손해를 보는 세상, 남을 비방하고 욕하는 것으로 자신의 정당성을 지키려 하고 자신의 악함을 숨기기 위해 상대를 더욱 맹렬히 비난하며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불의한 자들에게도 아첨을 아끼지 않는 세상이죠. 이 절에 두 마음으로 말한다 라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성을 의미하죠. 곧 진실하지 못한 영혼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말로 친절하게 다가오지만 그 속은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가식적인 말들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은 인류 역사의 어느 시대에도 동일했습니다. 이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기준으로 살아야 할까요? 시인은 일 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아첨과 거짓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성도가 그 불의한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거나 동조하지 않고 정직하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일 절에 하나님이 불의한 자들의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실 것을 확신합니다. 여기서 끊는다라는 표현, 카라트는 원래는 언약을 맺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잘라내다, 끊어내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언약을 맺는 것과 잘라내고 끊어내는 것은 반대되는 개념인데 카라트라는 한 단어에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아브라함에게 제물을 준비하게 하시고 제물을 반으로 쪼개어 마주 대하도록 놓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고대의 계약 체결 방식인데 만일 한쪽이 계약을 이행하지 못하면 파기한 자가 쪼개지는 것으로서 계약을 이행해야 한다는 강력하고 엄중한 경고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는다라는 말 속에 잘라낸다라는 의미가 함께 들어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류에게 맺으신 언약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그들의 입으로 다른 말을 진리라고 내뱉고 살아간다면 그와 하나님 사이의 언약이 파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말을 가진 입술과 그 혀를 끊어내심으로써 당신의 자녀들에게 언약하신 진리의 말씀을 지켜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하나님께서는 진실을 해치는 말과 교만과 거짓의 언어를 결코 그대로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 우리가 체감하는 세상은 갈수록 타락하며 교만해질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서처럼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랴. 이것은 말의 교만함뿐만 아니라 말을 자신의 힘과 권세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 자신의 말과 자신의 가치관대로 세상을 살고자 하는 것이죠. 그것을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교만과 거짓과 타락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가지 소망을 붙들어야 한다고 육 절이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 성도는 거짓과 아첨으로 가득한 세상의 말을 진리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습니다. 고대 중동에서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금속을 반복적으로 정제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일곱 번이라는 숫자는 완전함을 상징하는 히브리적 숫자이며 하나님의 말씀의 순수성과 신뢰성, 흔들림 없는 권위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세상의 말은 아첨과 거짓으로 채워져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정결하며 변함이 없고 오직 생명을 살리는 참된 진리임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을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삶으로 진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거짓과 교만과 아첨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진실과 겸손과 진실함으로 살아가신 분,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기준으로 삼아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셨고, 성도는 그 말씀을 영생의 양식으로 먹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시편 십이 편의 현실과 닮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첨하고 권력을 가진 자들의 말이 진실처럼 여겨지는, 또한 정직한 말은 침묵을 요구당하거나 왜곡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처럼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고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어떤 말을 따라 살아갈 것인가, 삶의 기준을 무엇으로 삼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진리가 사라진 시대에 우리가 더욱 붙잡아야 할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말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며 거짓의 물결 속에서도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붙드는 반석이 되십니다. 칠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말씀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진실한 자를 지키시며 거짓된 시대 속에서도 말씀을 붙드는 자를 보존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정직하게, 진실하게, 겸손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